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부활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날 또 새 마음, 새로운 소망으로 복된 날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저희들이 힘을 얻고 지혜를 얻으며 또 주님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야고보서 1장 12절에서 18절입니다. <clears throat> 야고보서 1장 12절에서 18절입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그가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laughs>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아멘. 자, 오늘 야고보서 두 번째 날인데요. 오늘 말씀은 이제 어제 그 본문과 좀 이어집니다. 왜냐하면 이제 어제 본문은 그 야고보서의 이 말씀이 시작이 되면서 이제 처음으로 언급한 것이 시험 혹은 시련이라고 하는 것이었어요. 그것은 이 당시 교회가 처한 상황이 그러한 그 시련과 시험, 위기, 박해 가운데 있었던 그러한 그 상황 속에서 이들에게 격려와 또 지혜의 말씀을 주시는 것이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이제 오늘 본문에서는 어떻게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시험을 이겨낼 수 있을까, 시험을 다루는 그러한 방법에 관해 오늘 말씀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12절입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자, 우선 우린 여기서 시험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 자연스럽고 또 당연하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시험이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시험이 있음을 우리가 인정하면 그 시험을 대비할 수 있고요. 그 시험을 이기기 위해 어떤 그 신앙적인 그러한 길을 찾아가게 되죠. 시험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어떤 영적인 그 나태함에 빠지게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 시험이 당연히 있다. 또 우리에게 시험이 찾아올 때 그거 깜짝 놀라지 마라. 야, 내게 왜 이런 시험이 있지? 내가 무슨 죄라도 지었나? 하나님이 나를 벌하시는 건가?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죠. 시험은 우리에게 당연히 또 자연스럽게 찾아온다. 이제 어제 제가 언급했지만 여기서 시험을 보통 우리는 이제 두 가지로 이렇게 볼 수 있어요. 하나는 시험, 하나는 미혹이라고 할 수 있어요. 시험은 시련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아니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일은 보통 시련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제 이 신약 성경에 쓰인 그리스어로는 다 똑같은 단어이지만, 그러나 사탄이 우리를 무너뜨려 범죄하려고 하는 그러한 것은 보통 미혹, 유혹과 같은 그러한 단어로 바뀔 수도 있겠죠. 자, 여기서 시험은 모두 다 포함이 됩니다. 자, 시험이 있음을 인정하라. 시험이 있음을 인정하라. 자, 두 번째는 바로 이 시험에 대해서 책임적으로 응답하는 것입니다. 시험이 왔을 때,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이루기 위한 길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다. 자, 시험이 있으면, 시험이 왔구나. 시험이 있음을 인정하라. 두 번째는 이 시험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책임적으로 반응하는 것입니다. 이 시련을 참는다, 혹은 시련을 견딘다, 시련을 인내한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것은 시련에 대해서 우리가 책임적으로 반응하는 것이고 또 긍정적으로 반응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시험을 통해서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죠. 13절, 사람이 시험받을 때 내가 하나님께 시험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않으시느니라 해서 시험은 미혹한다는 뜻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 빠뜨리려고 그렇게 미혹하지 않으셔요. 하나님은 그런 시험은 하지 않으신다. 자, 시험 받을 때 하나님께 시험 받는다 말 하지 말아라. 다시 말하면 우리는 시험 받을 때 그것에 대한 책임감을 남 탓으로 돌리지 말라는 겁니다. 내게 시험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내게 시험이 왔을 때, 이것은 내가 감당해야 할 일이구나 라고 하는 그러한 책임감을 가지고 대하라는 것이죠. 남 탓으로 아니면 다른 그러한 탓으로 돌리지 말아라.
자, 14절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자, 왜 시험이 오는가? 이 시험 받는 그 어떠한 그 원인을 여기서 뭐라고 말합니까? 욕심에 끌려 미혹되기 때문이다. 자, 이것은 우리를 시험하는 사탄의 전략입니다. 우리를 미혹하는 사탄의 전략이죠. 자, 여기서 미혹됨이니라는 것은 미끼를 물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사탄이 마치 낚싯바늘에 이렇게 미끼를 끼워서 물고기에게 이렇게 낚시할 때 던지듯이 사탄이 우리에게 그렇게 미끼를 껴서 던져놓는 것과 같아요. 그런데 이것을 무엇이 물게 됩니까? 우리에게 욕심이 있으면 우리의 욕심이 그것을 꽉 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욕심에 끌려 미혹된다. 미끼에 걸린다. 이렇게 되면 결국 그 욕심으로 인해서 죄의 길로 빠지게 되고 죄로 인해 결국 죽음에까지 이르게 된다는 것이죠. 자, 이 말씀을 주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시험에 대비하라는 겁니다. 아, 시험이 이렇게 오는 것이구나. 모든 시험이 이렇진 않아요. 하지만 여기서 특별히 사탄의 시험은 우리의 욕심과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욕심에 이끌리는 것이 이 시험에 빠지는 아주 아주 위험한 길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면 우리가 이것을 대비하는 것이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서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관리하고 우리 가운데 있는 욕심을 찾아서 그리스도 앞에 이 욕심을 내려놓는 길을 선택하게 되는 겁니다. 욕심에 이끌려 미혹되고 그것이 죄가 되면 결국 사망에까지 이르게 된다. 16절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그러므로 시험이 올 때 잘못된 생각과 잘못된 길에 빠지지 말라. 17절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온갖 좋은 선물과 은사가 다 하나님께로부터 온다. 자, 시험을 이야기하면서 이것을 왜 이야기할까요? 자, 이 시험을 참는 자가 복이 있다로 시작이 됐죠. 시험을 인내하고 통과하고 이기고 참게 될 때에 놀라운 은사와 선물이 아버지께로부터 주어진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시험을 받을 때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우리의 시선을 아버지께 두라는 것이에요. 시험을 받을 때 우리의 초점을 하나님께 두어라. 단지 시험 받는 그 일, 그 문제, 시련, 역경에만 초점을 두고 그것을 바라보고 이거 어떻게 하지 하면서 고민하는 것은 그 시험을 이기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없어요. 시험을 이기기 위해서는 초점을 하나님께 맞추라. 아, 내가 이 시험을 이기면 하나님께서 이처럼 놀라운 온전한 선물과 은사 좋은 것으로 내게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믿음으로 초점을 하나님께 둠으로 우리는 시험을 이겨 나갈 수 있는 거죠. 18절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자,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다. 이것은 우리를 거듭나게 하셨어요. 우리가 피조물 가운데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복된 자녀가 되게 하시려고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어요. 우리를 거듭나게 하셨죠. 그러므로 시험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거듭나게 하시는 기회와 은혜가 될 수 있는 거죠. 또한 시험은 우리로 하여금 그것을 잘 이겨낼 때 새로운 깊은 성품의 사람으로 거듭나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시험을 다루는 이 방법, 야고보가 제시하는 이 방법을 잘 마음에 새길 필요가 있습니다. 자, 시험이 있다고 하는 것을 인정해라. 두 번째로는 이 시험이 올 때 책임감으로 반응해라. 남 탓으로 돌리지 말라. 하나님이 시험을 하신다고도 말하지 말아라. 또한 이 시험이 우리의 욕심을 통해 오는 것을 알고 대비하라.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시험의 때에 문제에 초점을 두지 말고 하나님께 초점을 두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시험을 통하여 인내하고 통과할 때 우리에게 놀라운 은사와 온전한 선물을 주실 것이다. 이를 통하여 우리는 새로운 더 깊은 성숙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고 변화되어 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결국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는 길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에게 많은 시험 또 시련, 유혹이 찾아옵니다. 아마 하루도 거르지 않고 우리는 이러한 것들을 만나죠. 그러나 이러한 때에 우리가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이 시험을 대비한다면, 그리고 이 시험을 다룰 수 있다면 우리는 오히려 이 시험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의 생명의 면류관을 얻는 기회, 또 성장하는 기회, 변화되는 그런 은혜의 기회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끊임없이 하나님을 향하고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고정하고 시선을 고정하며 오직 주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승리의 길을 걷는 그러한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다가오는 시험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는지에 관한 야고보 사도의 말씀이었습니다. 주님, 저희가 살아가면서 하루도 거르지 않고 시험을 당하고 또 유혹을 받고 또 시련 가운데 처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저희들은 믿음으로 책임감 있게 반응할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으로 우리의 시험에 빠지게 되는 욕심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며 오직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고통당하고 또 힘들어하는 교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이 모든 어려움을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또 인내하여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새 힘 주시고 또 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우리 모두가 더 아름답고 거룩한 모습으로 성숙해가는, 또 더 성품이 아름답게 형성되는 그러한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의 삶이 행복하고 거룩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